아, 여기 속에 지렛대가 있고, 아, 서울대가 있고, 연대 고대가 있고, 동서울대학이 있구나.
네.
이걸 머릿속에 이것만 정리해도 벌써 내가 어떤 스윙을 하고 나아가야 될지 이 딱 보이잖아요, 지도가.
네.
지도를 못 보고 많이 치는 거하고 딱 지도를 보고 한 방에 찾아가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네. 네.
이 지렛대의 힘으로만 볼을 이렇게 세게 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일단 골프는. 그러니까 골프는 지렛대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네.
예, 채를 들고 걸어 다닐 힘만 있으면 칠 수 있는 게 지렛대예요. 지렛대. 예. 그게 지렛대가 일단 돼야 되거든요. 이게 가는 원리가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지렛대로 내렸죠.
네. 네.
툭 떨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대로 맞겠죠.
그대로 가서 맞잖아요. 이렇게.
네.
그 힘이라는 거죠. 예, 자연적인 힘 있잖아요. 내추럴한 힘, 이렇게. 이런 힘. 예, 이런 힘을 쓰라는 거죠. 지렛대. 그냥 내추럴한 힘만 가지고도 걸어다닐 힘만 있으면 골프를 칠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지렛대 때문에 그래요.
네.
예, 내가 가진 힘의 10배, 20배, 100배도 쓸 수가 있거든요. 저 보시면, 자, 이렇게 맞는 거하고 회원님께서 하시는 거는 지금 다르잖아요. 맞는 게. 예, 예, 그렇죠.
그러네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자연의 힘으로 그냥 때리는 거죠. 이렇게.
네.
자연에 존재하는 그 중력에 있잖아요. 중력 가속도의 힘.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전완에서는 그냥 중력의 힘만 이용하는데, 여기서는 중력 가속도의 힘을 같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 가속도라는 건 여기서 보시면 레버리지, 그러니까 지렛대의 힘이거든요.
네.
여기서 내려가는 게.
네.
임팩트 속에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지렛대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예. 레버리지 University. 예. 그 뭔가 왜 한 방에 짧은 시간 내에 큰 힘을 쏟아부을 수 있는지가 이제 나온 거죠.
네.
이런 원리로 쏟아붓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처음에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하체가 silence, super silence 요까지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약간 silence 하지 않지만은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네. 거기까지
예, 조용해야죠. 예. 그러니까 폭풍이 일기 전에 오히려 바다가 조용하, 잔잔하잖아요. 밀려오기 직전.
네.
파도가 치다가도.
네.
그거예요.
네.
이 대학 중에는 여기서 이 지렛대가 여기서 takeaway까지는 지렛대가 없다가 백스윙 할 때 지렛대가 나와요.
네.
그 다음에 요 전환에서 지렛대가 없다가 조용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지렛대가 또 쓰인단 말이죠.
네.
이렇게.
네.
예. 그러면 이제 지렛대가 두 번 쓰이고 여기서 takeaway cocking이 이렇게 한꺼번에 되잖아요. 이제는 takeaway cocking 이게 나누지 말고 takeaway cocking 요까지 만들어서 백 이렇게 이제 좀 더 실력이 늘어나면 바꾸는 건데 초보 때는 takeaway cocking back 이걸 나누고 takeaway cocking 요까지 왔죠.
네. 네.
그럼 요게 헤드가 닫혔던 게 살짝 열리죠.
네.
열린 대로 요대로 가요. 이렇게.
네.
요게 이제 연대로 연세 University.
네.
그 다음에 이 열린 걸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전환.
네.
그대로 치는 거야. 열린 그대로 이렇게.
네.
이대로.
네.
이화 University. 이렇게.
네.
2대. 예, 이렇게.
네. 네.
2대인데 요때 이제 전환해서 약간 앉는 요 숙대 느낌이 나요. 약간 수그리면서.
네.
예, 숙대로 가고 이대로 딱 열린 상태 그대로.
네.
열린 상태 그대로 맞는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해서 일정한 구질을 쳐야 되는데
네.
이때 이걸 외우시면 되세요. 아무것도 없고 지렛대 갔죠? 지렛대로 갔으면 이게 열리죠. 이렇게. Takeaway cocking back을 하면 지렛대 이 상태에서 열린 상태에서 연대죠.
네. 네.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약간 뒤로 빠지면 수그리는 느낌이 나와요. 이렇게.
네.
숙대, 요 숙대 상태에서 이대로 탕 치는 거예요. 이렇게.
네.
딱 내리면서 중력 가속도로 내려오는데 이때 다섯 가지의 힘이 포스가 여기에 한꺼번에 미치는 거예요. 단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네.
예. 그러니까
연대, 숙대.
예, 여기서 연대, 숙대, 그 다음에 이대.
네.
이렇게.
네.
예. 그 다음에 서강대.
네.
예, 쓰는 거예요. 예, 서강 University.
네.
이거 외우시면 돼요.
네.
지렛대,
대학교가 많네요.
예, 연대, 숙대, 이대, 서강대 이렇게 해서 5가지.
네. 네.
연대 스윙하고 고대 스윙 있잖아요.
네.
근데 이 고대 스윙은 아웃인 끼로 치는 건데 이건 이제 웨지 같은 거 이렇게 열어서 칠 때.
음,
이렇게 열어서 칠 때는 고대에서 고대로 치는 거죠. 그러면 고대 스윙을 하면 이런 페이드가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연대 스윙을 하게 되면 거꾸로 드로우가 나와요. 이렇게 연대 스윙을 하면 이렇게.
네.
자, 이게 연대 스윙을 했죠.
네.
그럼 이렇게 드로우가 나와요.
네. 네.
서울대도 드로우성 구질이 나와요.
네.
왜냐면 자, 고대로 갔죠. 다시 연대로 열었죠. S자로 돌아갔죠. 이렇게 고대, 연대, 서울대.
네. 네.
S자로 돌아다니잖아요. 이게 이렇게 칼춤 추듯이.
네.
이것도 이렇게 드로우 구질이 나와요.
음,
그 중에 서울대가 제일 어려워요. 서울대가 가장 어려워요.
어려워 보이네요. 네.
근데 서울대 스윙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미리 체중을 왼쪽에 걸어두고 서울대로 스윙할 준비를 하고 이렇게 고정하고 서울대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반만 서울대죠.
네.
예.
반스윙.
예, 반 서울대. 그래서 보시면 미리 왼쪽에 걸어두고 서울대처럼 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서울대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 네.
보셨죠? 이게 무슨 대 스윙이냐면 동서울대.
네.
동서울대 스윙 알아요?
아니요.
동서울대라고 있어요. 혹시 동서울대 아세요?
저는 들어봤어요.
예, 동서울대가 있어요. 서울대 스윙은 하고 싶은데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안 따른다 그러면 동서울대 스윙을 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40대, 50대들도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지면이 기울어 있는데 어떤 내가 이렇게 체중 이동이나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뭐 1, 2, 3 뭐 이런 거 하기에 도저히 불가능하다.
네.
근데 지면은 슬로프가 기울어져 있다. 그러면 이때 동서울대 스윙을 하면 돼요. 이렇게.
음,
미리 체중 이동을 해놓고 그 다음에 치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웨지를 그렇게 치는데, 약간.
아, 그 웨지는 그냥 고대를 치기 위해서 그렇게 치는 거고, 이거는 약간 왼쪽에 두면서도 약간 이 in to out으로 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음, 아, 네.
그러니까 웨지하고는 다르죠. 웨지는 약간 out-in으로 치기 위해서 왼쪽에 체중을 거는데, 동서울대 스윙은 그 가운데서도 얘가 이렇게 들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동서울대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근데 웨지를 이렇게 쓰면 훅이 나버리겠죠.
네.
예. 그래서 꼭 40대, 50대라고 하더라도 20대는 그냥 서울대 스윙을 해도 돼요.
네.
소화가 되는데 30대까지도 가능하겠네요.
네.
20, 30대는 서울대,
네.
자, 그 다음에 4, 50대는 뭘로 하면 좋냐면 연대 고대. 연대 고대.
네.
그다음에 60대부터는 무조건 동서울대.
네.
드라이버, 웨지, 아이언 다. 평지건 슬로프가 있건 없건 다.
네.
예, 너무나 쉽게 좋은 구질을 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요 동서울대를 이렇게 많이 하시면 되세요. 이게 연세 드신 분들은 예. 왼쪽에 체중을 이렇게 걸어 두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in to out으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쉽게.
네.
예. 아주 쉽게 이렇게. 요게 동서울대 스윙. 이렇게 지금 60대 분들은 무조건 동서울대 스윙 하세요. 예. 그러면 20대와 같은 서울대 스윙의 퀄리티를 60대에도 할 수가 있어요. 예, 서울대 스윙을.
네.
예, 그러면 한번 해보시죠. 그 연대 스윙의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는 고대는 takeaway cocking 없이 그냥 갔죠. 연대는 takeaway cocking을 한꺼번에 해요.
네.
그 다음에 백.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연대에서는 여기서 natural shallowing 이렇게 shallowing을 하는데 서울대처럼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S자로 돌아다니는 이런 큰 shallowing이 아니라 아주 5도에서 10도 하는 듯 안 하는 듯한 약간 세련된 shallowing이죠.
네.
Natural shallowing.
네.
예, 여기서 이렇게. 사실 natural shallowing에 돌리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얘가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네.
여기에 연대 떨어진 상태에서 열려있는 그 상태 그대로 이대로 그냥 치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거기서 임팩트. 그래서 지면이 좀 기울었다 그러면 왼쪽에 체중을 완전히 싣고 어프로치 하듯이 치게 되면
네. 네.
전혀 중심을 잃지 않고 이렇게 아주 딱딱 중앙으로 드로우 구질로 보낼 수가 있어요. 이게 동서울대학이에요.
네.
근데 이 동서울대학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골고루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면이 기울어도 쓸 수 있고 안 기울어도 쓸 수가 있고, 특히 지면이 기울거나 되게 까다로운 라이에서 쓰면은 아주 거의 똑바로 갑니다. 왜냐하면 체중이 이렇게 실려져 있기 때문에.
네.
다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동서울대를 할 때 어프로치에서 주로 쓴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게 약간 고대 스윙으로 out-in으로 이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러면 거꾸로 페이드가 나요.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왼쪽에 체중을 실어두면 볼이 out-in으로 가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볼이 밀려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페이드성 구질이 나기 때문에 실어 놓고도 이렇게 out-in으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연대로 가요.
네.
이렇게.
네.
예, 연대 쪽으로 가서 이렇게 뒤에서 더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체중 이동 전혀 없이 계속 치는 거죠. 그러면 슬로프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계속 드로우로 가운데로 보낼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이게 동서울대학교.
네.
어떻게 보면 서울대학보다 더 낫죠. 네. 자, 연대로 갔죠.
네.
2대 숙대를 왜 하겠어요?
만들어줘요.
아, 그것도 있지만 여기서 위에 그러니까 upper body는 약간 이렇게 중력의 속도로 이렇게 전환, 트랜지션 하는 거지만 하체는 어때요?
네. 밀리. 네.
푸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푸시. 네.
예. 푸시를 왜 하죠? 턴하지 말라고.
네.
예. 그래서 이 동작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네. 아.
예. 요게 빠진 상태에서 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냥 이 동작으로만 쳐보라는 얘기죠. 이렇게.
네.
이 동작으로만.
네.
예. 이렇게 드로우가 나게끔.
네.
푸시성 드로우. 이제 타이밍도 맞고 정타에도 어느 정도 맞고 두 개 다 맞았어요.
음.
예.
아.
푸시 드로우 나오고 거리 좋고. 예. 예, 이렇게 살살 치는데 부드럽게 치는데 멀리 나가는 식으로 이게 되게 좀 효과적으로 쳐야 돼요.
네. 네. 그쵸.
예.
효율적인.
예, 효율적인 스윙이 돼야 돼요. 근데 처음에는 그 2대 숙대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서 우리가 일부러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네.
예. 예, 그렇죠. 예. 좋아요. 이제 맞기 시작하네요. 어우, 너무 좋아요. 와.
어.
와, 진짜. 예. 뷰티풀. 오.
저렇게 칠 수 있어요.
예.
5번 같은 아이언도 이렇게 똑같이 치면.
똑같아요.
네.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 웨지까지 다 똑같아요. 예. 자, 연대, 2대 숙대, 안고 쳐보고. 이걸 나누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면 점점 이렇게 타이밍이 좋아질 거예요.
네. 네.
여기서 내가 아직도 이렇게 요게 너무 이렇게 휘어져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네.
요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네.
자, 보시면은 이게 요렇게 백스윙이 되다 보니까 2대 숙대를 해도 요 시간이 짧은 거예요. 이게 이거를 할 수 있는 요 공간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충분히 공간이 확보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좀 더 여유 있게 칠 수가 있잖아요.
네. 오빠스윙.
지금 이것 때문에 이제 지금 생크도 나고 시간이 부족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어떤 드릴을 하면 동서울대학교 왼쪽에 실어놓고 이렇게 옆으로 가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그럼 이게 이렇게 2대 숙대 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드릴 연습을 할 때 동서울대학교로 하시는 거예요.
네.
이해가셨죠?
네.
예. 왼쪽에 체중 실어두고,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에 체중 실어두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 틸트.
네.
예, 허리의 각도를 틸트. 이렇게 해보는 거죠. 이렇게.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되게 되면 2대 숙대가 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예. 그래서 약간 왼쪽에 체중 실어두고 여기서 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갈 수 있는 시간도 이렇게 길어지고. 틸트 해놓고 왼쪽에 체중 두고 틸트. 자, 그 다음에 동서울대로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예, 이렇게 한번 쳐보실게요. 예. 예, 맞아요. 예. 좋아졌잖아요. 예.
네.
그래서 왼쪽에 체중 싣고 틸트 해놓고 이 상태에서 쳐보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연습하세요. 예, 쳐보세요. 훨씬 여유 있잖아요. 뭔가 시간을 먹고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예. 엄청 바쁘다가. 예, 왼쪽에 체중 두고 틸트 들어가고, 예, 이렇게 동서울대학교로. 예, 서울대학 스윙이 바로 자연스럽게 나와요. In to out and shallowing이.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예, 적당하게 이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예, 드로우성 구질로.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연습, 요거 2대 숙대 연습하시는 거는 동서울대로 세팅해 놓고 연습한다.
네. 네.
그리고 필드 나가서도 내가 지면이 기운 상태다 그러면 무조건 동서울대.
동서울.
예. 뭐 서울대, 연대, 고대 다 필요 없어요. 예. 예, 동서울대로.
동서울 때문에.
예. 동서울대로 하면 거의 서울대 스윙하는 효과의 90%가 나기 때문에, 예, 체중 이동이나 회전 없이.
네.
자, 동서울대 미리 세팅해 놓고 왼쪽에 체중 두고 허리 각도 틸팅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앉으면서 2대 숙대. 체중 이동하지 말고 회전하지 말고 요걸 만드시면 돼요.
네.
예. 예, 다시 한번 몇 개 쳐보실게요. 아, 좋아졌다 진짜. 역시 동서울대다. 야.
아,
예. 푸시성 드로우로 계속 나오게, 훅 안 나오게요. 예.
동서울대만한 게 없네요.
<laughs>
예. 좋아요. 예.
오.
와, 거의 170 가까이.
<laughs>
예. 이제 조절이 되는데요. 와, 뷰티풀. 예, 이렇게 해요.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봐야겠네요.
예, 거리도 좋고 방향도 안정되고. 예, 거리도 160, 170. 160 중반 나오거든요. 예. 와, 좋다. 예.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 뷰티풀. 예, 이거예요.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많이 여러 가지 좋은 느낌이 있었죠.
네,
예, 예.
그걸로 연습을 많이 해봐야겠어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러면 이제 연습은 동서울대로 하고 실제로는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몸이 풀려서 이렇게 감각이 좋아진다.
네,
그러면 이제 연대 2대 숙대. 예, 예, 연대 2대 숙대.
네, 연대 2대.
예, 그렇죠. 예, 연대 숙대 2대 참. 예, 연대 숙대 2대.
네, 연대 숙대 2대.
예.